오늘 세 번째 친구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는 사람이 욥에게 말을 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 모든 친구들은 다 세 명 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도덕적인 기준에 따르면 욥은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 소발이라고 하는 이 친구는 욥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아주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결론으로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네가 하나님보다 더 잘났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가 아무리 잘나도 하나님보다 낫지 않잖냐. 네가 어떻게 하나님을 그렇게 잘 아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친구보다 이 세 번째 친구는 아주 직접적으로 욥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거죠. 감정적으로 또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이 이 불가지론이죠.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데 네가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 것처럼 얘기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3절이에요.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랑하는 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욥이 이 친구들의 말에 나 죄 없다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소발은 그 자신이 욥이 죄가 없다는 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랑하는 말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말이라는 게 2절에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잘났다고, 네가 죄 없다고, 네가 무지하다고 그렇게 말을 한들 그게 너의 의로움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다. 말에 있는 것이 아니고 사실에 있는 거다. 죄의 이 사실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4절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그러니까 네가 그 자랑하는 말 자체가 네가 깨끗하고 네가 정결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다. 그런데 그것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왜냐하면 그 첫 번째 이유가 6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6절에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이게 오묘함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식이 오묘하다는 거예요. 이게 지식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광대하고 너무나 넓고 너무나 위대하시기 때문에 네가 죄가 없다고 할지라도 그거는 하나님이 너의 죄를 잊어버리게 하신 거지, 너는 반드시 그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지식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이 알량한 나는 깨끗해, 나는 정결해 이렇게 말하는 것 그 자체가 너는 하나님의 그 지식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어떤 거냐면 하나님하고 싸워서 네가 이길 수 있어? 뭐 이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싸워서 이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식 앞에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보다 뛰어나다고 얘기합니까? 두 번째는 똑같이 오묘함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6절에 지혜의 오묘함 이런 게 됐잖아요. 근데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지혜의 오묘함도 있지만 하나님 자체를 네가 도저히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체가 오묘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기, 하나님의 넓이, 하나님의 높이, 하나님의 깊이를 네가 알 수 없다. 그래서 8절에 보면 하늘보다 높으시니 스올보다 깊으시니, 9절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다. 그러니까 지금 높이와 깊이와 그리고 길이와 넓이가 사람으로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오묘함은 도저히 알 수 없는데 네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하나님 앞에서 네가 죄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냐. 11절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신 듯하나 다 보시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결론이 뭐냐? 허망한 사람은 이렇게 해요. 네가 허망하다는 거예요. 욥은 허망하다는 거예요. 네가 그 허망하다는 거를 깨닫지 않으면 너는 20절 결론이 그거잖아요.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다. 그 허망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빨리 죽는 게 낫다. 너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함부로 그렇게 입을 놀리고 살 수가 없는 거다. 그 허망한 사람이라는 게 어떤 거냐? 들나귀 새끼 같다. 이렇게 얘기해요. 들나귀 새끼. 이 들나귀라는 거는요, 이 자기의 뭐랄까 수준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이게 가지고 있는 기준이 없는 이 들나귀라는 게 그런 거예요. 길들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아무것도 모르는 새끼인 거예요. 그러니까 천방지축에다가 이 너무 어리석은 새끼와 같은 그런 존재, 그게 허망한 사람인데 네가 그 허망한 사람과 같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회개하라는 거죠. 만일 13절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불의가. 그래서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이거죠. 네가 빨리 항복해라 하나님 앞에. 이게 손을 드는 것은 이 전쟁에 나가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게 손을 드는 거잖아요. 손을 통해서 누군가를 찌르고 이 전쟁을 하면서 칼을 들고 총을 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손을 들었다는 거는 내가 방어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다 맡기고 그냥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고 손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빨리 회개하라는 거죠. 15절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그럼 하나님은 그렇게 너를 어여삐 여겨서 빨리 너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곧 네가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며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이게 회개의 결과라는 거죠. 네가 지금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루도 쉬지 못하고 하루도 평안하지 못하는데 뭐예요? 빨리 손 들고 하나님 앞에 와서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너 평안해질 거야. 안 그러면 너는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소발이 가지고, 그러니까 친구들 세 명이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반박할 말이 어디 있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이 오묘함 속에서 누가 인간이 그 안에서 살아날 수 있겠어요. 그런데요, 한 가지를 모르는 거죠. 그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 모든 하나님하고 인간하고 비교할 때 아무리 비교해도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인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소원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움이에요. 어떤 거냐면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은 아무 쓰잘데기 없는 정말 먼지보다도 못한 존재, 또 버러지보다도 못한 존재, 지렁이와 같은 인생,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관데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시고, 사람이 무엇이관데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의 아들로 세우시고 또 하나님의 삶으로 그렇게 우리가 그 뜻과 소원과 목적을 이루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을 나를 그렇게 대우하시고, 그 대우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기업으로 해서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그걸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즐기는 자로 어떻게 세우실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뭐 하냐면요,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사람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게 비교가 되겠어요? 만드신 분이 창조주고 만들어진 존재가 피조물인 사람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사람을 만드신 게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의 아들, 모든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피조물인 버러지보다도 못한 존재, 지렁이와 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은 그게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뭐가 없냐면요, 진짜 신앙이 없는 거예요. 진짜 뭐가 없냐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버지 신앙이 있으셔야 돼요.
그러면 안 그러면 우리는 맨날 어떤 거냐면요, 완벽하신 어떤 창조주 앞에서, 신 앞에서 먼지 투성일 수밖에 없는 이 인간의 연약함과 이 불의함과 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로 맨날 뭐 하고 있냐면 그냥 늘 고개 숙이고 맨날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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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회개만 그렇게 하고 사는데, 여러분 회개한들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회개한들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어떤 이 심판관처럼 또는 자신의 장난감처럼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세상에서 먼지같이 그냥 살도록 야, 너 한번 이 세상에 먼지처럼 살아봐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의 영광을 따라서 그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노래하고 그 주님 앞에 아버지라고 부르고 나의 신랑이라고 부르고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고백이 그런 고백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그분이 나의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되어지는 거죠. 오늘 왜 하나님이 이 욥에게, 이 사탄에게 욥을 맡기셨을까? 여러분, 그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너 한번 당해봐라 이런 마음으로 하셨을까요? 그 사탄이 한 얘기가 있어요. 어찌하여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조건을 주셨으니까 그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면 욥이 마지막에 승리했다는 뜻은 뭐냐면요, 아무런 조건도 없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그게 부모와 자식의 관계고 남편 되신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요, 맨날 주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나쁜 신이고요. 또 내가 기도했는데 들어주지 않는 신은 버려야 될 신이고 더 큰 힘센 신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믿는 신들은 여러 가지 신을 다 믿는 거예요. 그 공간에서 승리할 수 있는 신. 그래서 바다의 신을 믿고 산의 신을 믿고 전쟁의 신을 믿고 풍부와 풍성의 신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왜? 한 가지 신 가지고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힘든 거예요. 온갖 신을 다 믿어야지만 내가 그 안에서 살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뭐 하냐면 맨날 바치는 거예요. 바쳐야지, 이거 바쳐야지 내가 신을 달래고, 어디까지 달래냐면 자식까지 바치면서까지 자신의 그 신에게 신의 마음을 달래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달래고 사는 게 아니에요. 뭐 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약속에 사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약속하고 산 거예요. 어떻게 약속해요? 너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예수님은 뭐라고 하세요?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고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다. 거기까지 가야지 까닭 없이 이유 없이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 수 있는 거죠. 오늘 이 세 명의 친구는 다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하면 종교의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어요. 신앙의 하나님이 아니고, 또 우리가 일반적인 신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내 아버지와 내 신랑 되신 그 하나님, 다시 말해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종교적인 관점에서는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그 안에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는요, 여러분, 먼지 같은 나를 하나님이 가장 높은 자리로 올리셨어요. 그래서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